네. 앉았어. 감사합니다. 네. 빵도 사고. 세 시간 넘게 가는데 진짜 얌전하게 잘 가죠. 몽이 시골 도착. 꼬리 샬랑샬랑. 버닝스에서 요거 사왔어요. 새로 갈고 이제 막 정리해야 돼요. 너무 오래간만에 왔어. 몽이가 인사이드 놀게 철망을 쳐주고 있어요. 철망. 여기는 몽이 스팟이 됐어요. 몽이 스팟. <laughs> 철조망 해놨어요. 못 나와. 저희 데이지 밭은 엄청 풍성해졌어요. 갈수록 더 슝슝 자라 혼자 스스로. 이렇게 나무 자른 거 큰 나무 윗집 할아버지가 와서 끌어줬대요. 이렇게 자국 있죠. 저기에 갖다 놨어. 요 테이프는 새 쫓으려고 해놨대요. 모형을 몇 개 달아줘봤어요. 얘랑 저기 또 있고, 얘는 목에 스프링이 있어가지고 바람이 하면 이렇게 좀 흔들려. 좀 효과가 더 있지 않을까. 큰 애를 데리고 왔어요. 얘는 크고 소리도 나고 이렇게 머리도 움직이고. 밭이 또 싹 바뀌었죠? 어디?
나중에
엄청 많이 자랐죠?
비닐하우스 지면 이거 철거할 거고, 얘가 큰 나무가 되면 여기다 이제 평상을 그늘을 쫙.
응. 아. <laughs> 비닐하우스가 하나 또 생겼죠? 지금 보면 여기 원래 밭, 그리고 여기 이렇게 확장했죠. 저 끝까지 이제 저기 완전히 다 이렇게 망까지 해줘가지고, 그리고 여기도 다 갈아놨어요. 대박이죠. 여기는 아버지가 이제 비닐하우스 한대요. 이렇게 나무들 이렇게 박아놓고 하나씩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.
이, 이 나무는 이제 비닐하우스 뼈대 만들려고 산 건데 비닐을 호주에 마땅한 게 없어가지고 지금 한국에서 오더해야 되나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. 약간 한국의 비닐처럼 이렇게 단단한데 가격이 괜찮은 게 없어. 네, 밭을 정리하는데 고추나무 하나 뽑아가지고 고추 따요. 얘는 까리고추나무. 이런 거 먹잖아요? 그러면 이게 간을 안 하고 이 자체가 맛있단 말이에요. 이런 걸 많이 먹다 보니까 막 조미료 들어가고 막 짜고 달고 이런 게 별로 싫어져. <laughs> 몽이 왜 짖어? 몽이한테 캥거루 보여주기. <laughs> 짠! 여기가 상추밭이에요. 이렇게. 오늘은 고기에다가 상추랑 같이 점심 먹을 거예요. 맛있겠죠? 아버지는, 아버지는 아침 여덟 시부터 지금 열한 시인데 한 번도 안 쉬고 일해.
아니, 내가 배불러다 그러더만 저기 빵뱅이.
떨어지네.
이 옥수수 씨는 나눔합니다. 나눔. 밑에 이메일 남겨주세요. <laughs> 남은 옥수수 되는 몽이 장난감. 몽이 장난감 됐어요. 오늘은 이제 시드니로 가야 되는데 가는 날까지도 엄청나게 가는 순간까지도 일해요, 아버지. 한 두 달 동안 영상을 두 달 넘게 못 만들었는데 그 전에 어, 시드니에서 목사님이랑 교회 분들도 놀러 오셨고 등등등등 그런 일들도 있어요. 시드니 교회에서 오셨어요.